Passport. Ronald must get his passport renewed. 여기까지 보면 되겠다. Renew는 다시 새로 해야 하는 거야. 갱신하다 그랬지. 갱신한다 그랬지. 근데 get이 뭐뭐 하게 하다 시키다의 의미일 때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를 과거 분사를 쓰게 돼 있어요. PP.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하죠? Ronald must get his passport renewed. 로널드는 뭐뭐 하게 해야 합니다. 뭐뭐 시켜야 합니다. 그의 여권을 갱신시켜야 합니다. 다시 새로 해야 하다, 갱신시키다. Get 목적어가 사물일 땐 PP가 과거 분사가 목적격 보어가 돼요. 중요합니다. Ronald must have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Have 목적 PP니까 get 대신에 have를 쓸 수도 있어요. Ronald must have his passport renewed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연관되게 합니다. 두 번째, 5형식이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이게 목적격 보어예요. renewed가. 좀 전에 했죠? 과거 분사, 분사가 맞네요. 두 번째. 두 번째. He, 그는 must get로 합시다. 그는 뭐뭐 시켜야만 합니다. Her daughter. 그녀의 딸에게 숙제를 하도록 시켜야만 합니다. Do her homework. 이렇게 써보자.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뭔지 아니? 로널드는 뭐뭐 시켜야만 한다? 그녀의 딸에게. Get 다음에 목적어가 사람이 나오면, 이게 사람이잖아, 그지? 목적어가 사람이 나오면 목적격 보어는 to부정사 씁니다. 그래서 to do가 돼야 돼요. Do가 아니고 to do가 돼야 된다고. 이거 수능에도 나와. 그래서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로 나왔네요. to부정사 여기 있네. 자, he must get her daughter to do her homework. 그는 시켜야만 한다. 그녀의 딸에게 그녀의 숙제를 하도록 하는 것을 시켜야 한다. 이런 뜻이야. 자, 이제 세 번째 문장 나옵니다. 요 다섯 문장은 다 중요하다. 세 번째 문장. 세 번째.